철거 원상복구 비용 아끼는 방법. 철거 작업을 수행한 뒤 건물을 되돌려 놓는데 발생하는 제거 및 복구 비용은 종종 예상보다 훨씬 많이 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몇 가지 전략을 활용하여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철거 작업 전에 세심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작업 범위와 복구 과정을 명확히 이해하고 비용을 사전에 산정하여 예상치 이상의 추가 비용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. 또한 철거 및 복구 작업을 전문업체에 의뢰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. 전문업체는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효율적인 작업을 수행하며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다양한 방안을 제시해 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재활용 및 재활용품을 활용하여 비용을 절감할 수도 있습니다. 필요한 부품이나 자재가 이미 보유되어 있는 경우 추가 구매 비용을 절감하고 환경에도 이로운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방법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철거 및 복구 작업에 소요되는 비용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비용을 아끼면서도 안전하고 꼼꼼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철거 원상복구 업체의 견적을 비교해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각 업체마다 철거 원상복구 공사의 노하우, 장비 보유 등 여러 요인이 있기 때문에 비교 견적을 통해 비용을 낮출 수 있습니다. 네이버 더새로고침 한 번 신청으로 최소 다섯 개 철거 원상복구 업체의 견적을 경쟁 입찰로 보내주기 때문에 저렴하게 공사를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. 검증된 백여 개 업체가 참여하고 있어 믿고 철거 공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네이버 더새로고침을 검색하세요.